제주에 도착을 했습니다!
어때?
어? 아, 비행기 타자마자 내려서 너무 좋아. 학교 중이라서 시간 완전 아꼈어야 됐는데.
저희가 2박 3일 빠듯한 스케줄이라.
응, 너무 짧게 말한 거 아니야?
아, 그리고
비행기가 뜨고 안에서 제가 네일을 하려고 했는데요, 손톱.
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화면으로 넘어가야겠다.
비행기에서 하려고 사왔는데 착륙 준비하니.
준비해야 돼. 제주도는 이런 장점이 있네.
그래서 한쪽 손밖에 못 들었단 말이야.
<laughs> 렌트카를 픽업하러 갑시다.
그랬습니다.
사실 렌트는 제가 하고 싶은 차를 했어요.
렌트는
소나타 신형이 너무 몰아보고 싶어서 어차피 둘이 반반 내는 거.
차동쿠라서.
<laughs> 따란!
아, 이거 번호 가려야지. 내가 가려줄게.
우리가 2박 3일 같이 할
저희와 함께할 이름 몰라도
이름 정해줘. 어떻게 생겼어?
약간 막 깨박이가 어울릴 것 같은데.
왔다, 고깃집.
고깃집에 왔어요. 제주도 온 거 이 반반 내는 중. 일단 공복이 2인분 2인분 10,000원씩 10,000원이야, 10,000원. 하나 더 올릴까? 난 배고프니까 한 개 더 올릴게. 빨리빨리 익었으면 좋겠어. 고기가 익고 있어. 아직 안 먹어서 맛은 몰라요. 약간 산적 고기 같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. 어?
이건 뭐야?
왜 안 시켰는데?
찌개 안 시켰는데?
찌개 안 시켰어요? 잠깐만. 그냥 밥을 시켰잖아. 그래서 찌개 나오는 거야.
밥을 시키면 찌개가 나온다는 거.
진짜 밥성 하나 올리고 또 하나 올려서 쌈장을 올리고 소고기 떡.
맛있어?
얼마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네, 네.
안녕히 계세요. 뜬 두루둔 두루둔.
아니, 어디 왔는지 설명이나 하세요.
여기 <laughs> 배불러서 소화시키려고 동문시장으로 마시러 왔어요. 또 어떤 맛있는 게 있을지 한번 알아보러 갈까요?
아니, 소화시켜.
2,000원짜리로 싸게 제가 샀어요.
이게 무슨 가성비 여행입니까? 1,000원이면 말이야.
아니, 3,000원짜리가 있었지만 저는 3,000원 너무 비싸다 해서 전 찾았어요, 2,000원짜리를.
다 너 쳐다본다. 너 친구들.
쟤네 이빨 있다. 그래서 나한테 해서 제가 지금 이걸 샀거든요? 이거? 그래서 내일 이걸 꽂고 다닐 거예요. 이렇게.
너 꺾고 다닌다고?
응. 여기는 제주니까. 아, 네, 이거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다. 밑에 이게 쭉 처진 아들이 그걸 쭉 하기 좋네.
아, 집이나 갑시다. 늦었는데.
둘째 날이 밝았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침으로 가는 거 아니야? 뭐 먹을 거야, 근데 우리? 제주도에 왔으니까 제주도스러운 거?
제주도스러운 걸 먹고. 내가 또 제주도스러운 먹거리를 알고 있지.
뭔데? 제주도스러운 게 뭐야, 근데?
가봅시다. 어때? 제주스러운 식사지.
너무 좋다. 맛있어. 진짜 너무 예쁘다, 여기.
물도 우리가 특별히
제주 삼다수.
쌈다수.
이렇게 딱 한 번 먹고 딱 바다 보고 한 번 먹고 나 바다를 보잖아? 너무 천국이야 여기. 너무 좋아. 약간 그거 알지? 물 위에 쳐다보면서 먹는 느낌. 둘이서 모든 걸
그럼 뭐야, 삼각김밥이야? 작정하고 드시는데요? <laughs> 풍경을 보시면서.
아, 좋다. 쓰레기는 챙겨가야 되는 거 아시죠?
뭘 찍어달라는 거야?
나와, 얘 좋아.
나와.
나와? 정말 갑자기 왜 귤을 달고 나타날게요.
감.
감귤 따러 갔어요. 한 보따리 타고 가가지고 한 보따리. 귤을 찾아봤는데 광택이 나면서 단단한 귤을 따래요.
자, 요렇게요. 자, 실은 여기 놓고 시큰 먹어요.
<laughs> 네.
들어, 내일 아침에
이렇게 따래.
어? 색깔이 완전 초록색인데?
아직 안 칠 것 같은데? 이것도 레몬이요. 아, 진짜 약간 여기 천국 같다. 진짜 계속 따가지고 야금야금 먹으면 되잖아.
근데 우리 솔직히 이거 한 5개 먹어도 질릴걸?
아니야, 집 가서 이렇게 요금요금요금 먹는 맛이 있다고.
약간 이니스프리 광고 같은데?
자연아, 피부에 양보해. 잘 어울려?
아? 모자란 애라.
내가 딱 이론적으로 배운 제일 맛있는 귤이야.
근데
적당히 울퉁불퉁하고 색깔도 좀 적당히 주황색이면서 좀 단단하고 묵직해.
이런 줄 어디서 배웠는데?
아까 네이버. 난 왜 쉬지? 눈부셔서 그런가?
자, 이겁니다.
귤 땄어요.
우리가 뭔가 좀 잘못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. 저희 너무 적게 땄나요?
아, 첫째 다 틀어줄까?
맛있는 거 넣어주세요.
둘이서 1kg네.
맛있는 귤.
맛있는 거?
네.
기다려봐.
전문가의 손길이 닿은 귤이다. 여기 너무 푸짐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는 이제 다음 목적지인 횟집.
가영이가?
싸면 너무 안 신선하고, 싸면? 아, 비싸지. 맛있으면 비싸. 회를 바로 떠준다는 그 가성비인 집을 가보싱!
여기 맞아?
가는 거. 저 있다. 딱 보여.
너무 무서운데?
여기 보니까 조금 무섭다고 돼 있었어. 약간 여기 좀 음산하다.
사람들 많다. 뭘 먹어야 될까요?
방어하고 방어는 지금 막 들어왔고.
아, 들어왔어요?
방어요? 우와! 뭐 먹을 거야?
내가
모르겠어. 해알못.
해알못이라서 뭐 먹어야 되지? 다 먹어보고 싶다. 세 개다.
한번 여쭤봐.
보통 뭐 먹어야 돼요? 이거 우리도 지금 모르는데.
둘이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 한 마리 잡으면 못 하실 것 같고.
저희 넷이 나눠 드실래요? 짠! 모르는 분과
나 모르는 분이랑 반띵했어요.
맞아, 파티를 구해서.
반띵. <laughs> 모듬회가 없고 한 번에 한 마리씩 무조건 잡으셔가지고 좀 먹고 갈래 여기서?
어떤? 왜?
좀 몇 점만 먹고 갈래? 빨리 먹어보자. 나 방어 첫 방어란 말이야. 첫 방어. 난 원래 난 아직 난 방알못이니까.
너무 맛있다. 근데 방어는 김에 싸먹어야지 맛있다고 아까 잘라주시는 분이 말씀하셨어.
지금 그럼 김 사러 가?
랄랄랄랄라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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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맛.
근데 김이
<laughs> 30개는 다 너무 많이 들어있다.
이마트 왜 온 거야?
와사비. 와사비 변경. 한국 걸로 변경. 990원짜리예요? 나는 애국 소녀.
좋아. 호텔 앞에 바닷가, 옆에 방파제가 이렇게 있습니다.
아, 근데 약간 이렇게 한 점 먹고 이렇게 한 점 먹고 방어 한 점을 탁 올려 이렇게 손에 싹 싸갖고 붕덩 찍어갖고 이걸 이제 탁 입에 국물을 와, 제주고 이거.
어때? 마지막 밤.
내일 아직 먹을 거 많이 남았어.
네?
국수도 먹어야 되고 갈치 같은 것도 먹고 싶고 고등어도 먹고 싶고.